저는 사실 아까 국어는 굉장히 성적이 잘 나왔다고 했는데 수학은 제가 제일 약했던 과목이었어요. 1학년 때 막 20점 맞기도 하고 4등급 맞기도 하고 이랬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초부터 차근차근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개념 유형 같은 개념서들 있잖아요. 이거를 세네 번씩 풀었어요. 잘 공부를 못할 때는 그냥 여러 개를 푸는 것보다 그냥 하나라도 잘 풀자, 하나에 있는 유형이라도 외우자 라는 마음으로 이것만 세네 번 봤었고, 그렇다 보니까 거의 한 학기 만에 성적이 4등급에서 전교 6등까지 해봤었어요. 1학년 때 한 75등, 100등 이러다가 딱 6등까지 찍어봤었고요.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, 고등학교 3학년 올라가면 갈수록 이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딱 익혀갔기 때문에 이제 1등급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. 네. 그리고 문제 푸는 방법에 관해서도 좀 팁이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문제를 보고서는 문제에 제시된 조건들이 있잖아요. 이거 조건들을 딱 봤을 때 딱 보기만 하면은 이게 뭔 소리지? 여기서 어떤 조건이 나올 수 있는 거지? 무슨 공식을 써야 되지? 이게 사실 잘 감이 안 잡혀요. 그렇다 보니까 저는 문제를 여기다 문제가 있으면은 조건들을 정리해서 썼어요. 아, 이거 예시를 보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17번 문제를 푼다고 하면은 지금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ax제곱 플러스 3a제곱 마이너스 1x 이런 식으로 쓰면서 아, 이게 뭐구나 라고 파악을 하고 극대값이 4다. 그리고 f-2는 0보다 크다 라고 제 머릿속에 한번 정리를 하면서 쓰는 거죠. 쓰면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문제를 풀어가는 거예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제 머릿속에 이 개념들이 잡히더라고요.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이 문제에 제시된 조건들을 제가 손으로 쓰면서 이 조건들을 머릿속에 정리해 두는 거죠. Fx는 x세제곱 하면은 3차구나 라는 걸 생각하고 3a제곱 마이너스 1x 하면은 여기서 바로 인수분해 할 수 있고, 그러면 인수분해를 해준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3ax 플러스 3a 마이너스 1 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는 거죠. 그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은 아, 이 개념이 필요하구나, 이 공식이 필요하구나, 이게 조금 감이 잡히는 것 같아요.